네, 지금 오늘 우붓에 와가지고 지금 짱구에서 이동했습니다. 지금 우붓 아트마켓 왔어요. 오늘부터 이제 우붓를 이제 지나다니네요. 자, 우붓 아트마켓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시죠. 시장, 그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 이런 느낌이 강하고 좀 조명이 어둡다. 조명이 없어요, 뭐. 신기해, 신기해.
이거 라탄도 엄청 많아. 이거 수동에 잘 사면 괜찮다고.
어, 네. 손재주가 되게 좋은가 봐, 발리 사람들이. 이런 것도 만들고. 와, 사람들 진짜 많은 것 같다. 와, 차도 많고 사람들도 엄청 많고. 우붓가 오늘 오고 나니까 진짜 상점 많지 않아?
어, 진짜 많아.
와.
그냥 짱구다.
어, 스미냑, 짱구, 그 어디냐, 꾸따. 거기보다 상점이 훨씬 많은 것 같아. 와, 우붓 이 정도 많을 줄 몰랐는데,
그래서 뭐 사는 거는 여기서 사라 하더라.
어, 잘 자란 게 많이 팔어. 그리고 우붓가 사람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진짜 보니까 최강이야, 최강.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제일 한가할 줄 알았는데 우붓 쪽이. 예상을 빗나갔어. 자, 여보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져요. <laughs>
돈을 내야지 갔죠.
아, 돈 있어요. 지금 백만 루피아 있어요. 백만 루피아. 원하는 거 다 가질 수 있어. 네, 리얼리. 리얼리.
이거는 삼천 원 주고 잘 산 거 같아.
어,
팔찌도 사?
어, 팔주사.
팔찌도 사.
근데 사롱이 좀 단색이 있으면 좋겠는데 색깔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그지?
음.
너무 화려해, 사롱들이 걸치는 게.
이건 뜨개가 되게 특이한 것 같아.
맞아. 되게 예뻐, 뜨개질이.
이거는, 이거는 뜨개가 되게 특이해.
뜨개질이 예쁘게 돼 있어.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건 어때요?
음, 가방은 예뻐. 발리라고 딱 적혀있고.
근데 이거 떼타면 어떡해?
답 없지.
근데 타면 다 없을 것 같은데?
어.
와, 이건 진짜.
잘 만들었어.
어, 그냥 좀 무겁긴 한데, 근데 아무래도 이거 예쁘다.
응. 응.
부채도 겁나 많이 사는 거.
어휴, 피면 I love 발리 나오네. 해변을 빼면 우붓가 하이라이트인가 보다.
어, 그치.
해변을 빼고 보면은, 어, 진짜 그런 것 같아.
놈, 놈.
해변을 빼고 생각해 보면은 우붓가 일단은 좋은 것 같아요. 비치클럽 가려면 무조건 짱구 최고. 짱구 짱구. 네, 지금 이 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아까 그 숄 특이한 것도 앞에 있네. 살색. 여기는 뭐 이렇게 조명이 없어?
어, 뭐야, 깜짝아.
유리야, 유리.
오, 갈라진 건 뭐야?
왜 이렇게 돼 있대? <laughs> 엄청 무섭게 만들어놨어. 희한해. <laughs> 어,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어우, 놀랐어, 놀랐어.
이상해, 이상해.
어, 조명이 없어.
조명이 없어, 조명이. 조명이 없어, 이 동네는.
어, 어두워, 어두워.
미치겠다, 진짜.
와, 장사를 하고 있는 건지. 어디.
라이트, no?
<laughs>
아, no.
여기 이 층인데 조명이 없어요. 지금 저녁인 것 같아요.
아니, 성당에서 무슨 장사야?
어, 신기해. 이런 느낌으로 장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해.
아니, 왜 이렇게 몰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아니야, 끝난 건 아니야. 아까 일 층에서도 안 들어왔잖아, 조명이.
어, 맞아.
신기하다.
자는 것도 자기 마음이야.
어, 지금 반대편에 해가 들어오니까는 여긴 좀 괜찮네요.
아, 여긴 좀
안쪽에는 해가 안 들어와가지고 엄청 어두워. 와, 신기하네요. 신기방기.
쇼핑, 쇼핑.
인도네시아는 이렇게 재밌음을 선사해요. 예, 지나가다가 지금 우붓 스트리트 마켓 옆쪽인데요. 와, 이거를 다 색칠을 해놨네요. 이런 거를. 근데 예쁘게, 예쁘게 잘 그렸다. 어, 나 이거 붙인 건 줄 알았어. 이런 거를. 예쁘게 다 색칠해놨네. 이렇게 귀엽게. 발리 사람들은.
여기 골목골목이 다 시장인 것 같아.
어, 너무 많어. 파는 게. 최강이야. 지금 발리 와가지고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골목골목에 이렇게 상점이 많어.
또 쇼핑하려고 우붓으로 먼저 들어오네.
어, 그러게. 우린 제일 늦게 들어왔는데 거의. <laughs>
아니지, 중간이지.
아, 지금 중간 타임이구나. 딴 데 또 갈 데가 있으니까. 그렇네. 네, 지금 우붓 왕궁 지금 숙소 근처라 지금 바로 이제 스타트로 이제 와봤습니다. 지금 요렇게 요렇게 생겼고 입구가 여기 지켜진 수호신들이 사롱들 다 입고 있네요. 추운가 봐요.
여기 조각이 되게 섬세하다 그랬었거든?
어, 어,
근데 진짜 자세히 보니까 그렇네.
어, 그러네. 조각들이 이렇게 돌을 어떻게 저렇게 파가지고. 네, 수호신들이 바로 앞에 있어요. 어, 뭐야. 오, 저기서 사진 찍으신다. 이렇게.
我们的皇宫是小小的。啊，对，他们的皇宫就是小小的。
자, 한번 들어가 보죠. 사진 바로 앞에가 포토존이네요. 저기서 사진 찍는데. 들어오자마자. 와.
뭐야?
어, 우붓 왕궁 입-, 입구를 이렇게 봐야 되구나. 이제 바로 차도라 밖에서는.
되게 예쁘다.
어, 어,
생각보다 저런 블로그에서 봤는데 조각들이 되게 예쁘대.
어,
자세히 보니까.
섬세하신데?
그냥 지나다닐 때는 몰랐거든?
어,
조금 약간 힌두교에 조금 관심도 없긴 한데 계속 있다 보니까
그지? 어, 어,
그래도 어쨌든 그 찬양을 맨날 보고 <laughs> 우리가 어 바다 어
맞아. 바닥에다 찬양 담배를 하든 뭐 초를 피우든 막 그런 식으로 찬양을 맨날 피우더라.
음, 그 예쁜 그 꽃 접시에다가 그걸 안 밟고 막 다니고 있잖아.
꽃 접시에. 어,
그런 게 되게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네, 지금 우붓 왕궁 입구 쪽에서 한번 사진을 찍고 우붓 왕궁으로 들어가 보죠. 이런 문을 하나 고치면 또 하나가 또, 오, 뭔가 사진 찍을 만한 데가 조금 조금씩 있네요. 와, 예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와, 여기는 이동했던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저걸 타 가마, 가마식으로? 가마식으로 이동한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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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앞뒤로 잡아주고 옛날 우리 왕처럼? 그지? 어, 그런 느낌이야.
음, 음, 진짜 예쁘다.
우붓이라 그런지 푸릇푸릇해.
어, 맞아.
왕궁도.
맞아, 맞아.
어, 우붓 느낌이 나.
절로 가나 봐.
어, 사람들 저쪽에 끝에 몰려있다. 여기까지가 볼 수가 있는 데 같아. 조그맣게 돼 있네요. 저기 또 찬양, 찬양하는 것도 다 있고, 네, 발리에 가보면 이게 길마다 엄청 많아요. 저긴 못 들어가는 데 같은데? 어, 어, 그냥 살고 있는 데 같아? 이쪽은.
그냥 원래 왕궁에 살고 있
어, 그러니까. 그런 데 같아. 자, 우붓 왕궁을 이렇게 한번 겉에만 한번 쫙 찍고 이제 또 이동해 봐야 되겠네요. 아, 앞에는 중앙에 메인 포토샵, 그 외에는 크게 한번 간단히 둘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다른 곳도 가보죠. 네, 어제 전체 사진을 못 찍어가지고 우붓 아트센터입니다, 여기가. 오늘은 아침이라 차가 그 좀 덜 있는 편이네요. 어제는 어마무시했는데, 와, 차 말도 무시해, 어마무시하게 많아, 차가 진짜.
말도, 말도 무시해요?
말도 무시하고 어마무시하게 많아, 차가. 장난 아니에요, 차. 환장이 환장. 지금 우붓에 있는 유라김밥 한식집 지금 가고 있어요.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궁금하네요. 와우.
배고프지? 거기 맛있는 거 대빵 많을 것 같아. 다 골라서 다 먹어. 유라김밥 가자. 다 왔어 이제. 좀만 참아요. 유라김밥. 자, 가 보시죠. 오, 맛있을 것 같아. 오, 먹어보자. 오, 오, 떡볶이. 오, 떡볶이가 엄청 많이 나왔어. 오, 신라면. 오, 콜라하고 지금 빈땅 시켰습니다. 와, 맛있게 먹어보죠. 아직 하나가 더 안 나왔네. 김밥. 기다리면 나올 것 같아. 와, 김밥이 무슨 꽃처럼 나왔네. 야, 어, 장난 아니다. 상추 해가지고 아주 그냥 꽃처럼 나왔어. 맛있어, 맛있어. 와, 지금 다 먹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와, 가성비 맛집이에요. 가성비 좋아요. <laughs> 가격도 싸고 근처에 있는 우붓 쪽에서 가격 다 체크해봤는데 여기 제일 싸더라고요. 아, 한번 와서 먹을만 합니다. 어, 김밥도 맛있고 신라면 맛있고 최고. 떡볶이도 괜찮아요. 미리 살짝 안 익은 느낌인데. 자, 네, 지금 길거리 상점 많은 데로 왔고요. 오, 지금 골목길에 바닥에 막 글씨가 엄청 많이 적혀 있어요. 막 이렇게, 오, 코리안 발리 용간 인구 소원 발리 사랑합니다. 아, 막 이렇게 누가 막 이렇게 적었나 봐. 어, 바닥에다가 잘 해놨어. 오, 숙소, 숙소 측면으로 이렇게 구경할 데가 많아요. 우붓왕궁도 가깝고 정말 많네요. 나중에 여기 이제 임대 붙겠네요. 임대.
오, 오토바이 렌탈하는데 안 돼. 닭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스쿠터랑 이거랑 엄청 고민하다가 이걸로 픽했습니다. 스쿠터가 마음에 드는 색깔도 없고 스크래치가 너무 많고
딱 요거밖에 없네요. 네.
네, 지금 오토바이 렌탈하고 유앤미 지금 국수집 왔어요. 아, 머리가 눌렸네요. 자, 유앤미 국수 먹으러 왔고 국수가 이제 나왔습니다. 자, 먹자. 맛있겠다.
자, 우와.
완탕면. 와, 시금치면.
시금치면입니다.
음, 후루 짭짭.
와,
음,
진짜 맛있어.
먹을만해요.
면이 최고야, 면이.
면이 시금치.
시금치면이.
살짝 짭조름하긴 한데 맛있어요.
맞아, 짭조름.
어, 맞아. 이 치킨이 맛있어요. 이거 꼭 시켜야 돼. 완탕면에. 완탕 소짜리 두 개, 치킨 하나.
이게 진짜 부드러워.
음, 얘 진짜 부드러워.
이렇게 부드러운 치킨 먹어본 적이 없어.
음, 이거하고 같이 시켜서 드세요. Good.